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도지코인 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주말 동안 전일 대비해서 약 3.2% 정도 빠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이 도지코인이 왜 빠지고 있는 것인가? 자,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 보시면 이 채널에 대한 돌파는 나왔을 때 지금 이 도지코인이 몇 프로 올랐습니까? 참 이게 그렇죠. 예, 지금 이게 40% 정도 가까이 올랐는데 와, 정말 대단합니다. 일주일 동안 이 40% 정도 가까이 올랐고, 지금 어쨌든 뭐 지금 300원이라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이 300원을 지켜내면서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왔을 때 아무런 테스트도 거치지 않고 그대로 가버렸어요. 이 테스트를 왜 말씀드리냐면, 자, 지금 보세요. 지금 EMA에 대한 반등 자리 한번 보면서 계속해서 올라갔죠. 계속해서 계속해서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다가 지금 한번 이탈이 나오게 되니까 지금 다시 한번 비비는 차트가 나와주고 있는데, 리플에 대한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돌파가 나오고 나서 얘도 지속적으로 상승 파동 나와주다가 중간에 CPI랑 실업수당 청구 건수 나오니까 한번 밟고 그대로 가버렸거든요. 이거 몇 분 걸리지도 않았습니다. 이 자리. 그죠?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돌파가 나온 이후에 확실한 테스트를 하고 가죠. 확실한 테스트를 하고 가고, 이때가 PPI였고요. 이때가 CPI였습니다. 그래서 채널에 대한 돌파가 나오고 확실하게 밟고 가는 자리를 보여주니까 지속적인 상승 파동이 조금 유지가 됐는데, 지금 도지를 보시면 아무런 테스트를 하고 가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그냥 수직 상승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1시간 봉인데, 야, 지금 몇 시간 동안 계속해서 올라가다가, 그죠? 계속해서 약 40% 가까이 올라가다가 지금 이 고점에서 약간의 조정이 좀 나와주고 있다. 제가 지금 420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다고 이제 좀 기억을 하시는 분들 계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매물대, 예, 이 매물대 노란 선, 빨간 선 말씀드렸죠. 이 당시에 지금 매물대가 어디 있느냐, 쭉 가보면 매물대 이거죠, 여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역사적인 고점을 체크를 했을 때 요 당시에 물려있던 사람들 사실 극소수긴 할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보통 이제 고점, 1차적인 고점에 대한 인식을 하는 사람들이 어딥니까? 반등 나왔던 자리, 그리고 이탈 나오고 저항 맞고 내려가는 자리. 그죠? 나름 신뢰도가 꽤 높았어요. 나름 신뢰도가 꽤 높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요런 자리에서 지금 저항을 맞고 단기적으로 눌림 현상이 나와주고 있다. 자, 그렇지만 사실 우리는 즐겁죠. 예, 눌림이 나오고 있어도 우린 즐겁습니다. 왜? 올라가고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쨌든 다시 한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역배로 넘어오는가 싶다가도 다시 한번 이렇게 추가적인 반등 나오면서 EMA 밟고 비비고 이렇게 잠깐 수렴 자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죠? 예, 지금 수렴 자리가 나와주고 있고, 다시 한번 이렇게 힘이 응축되어 있는 만큼 추가적인 돌파 흐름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이 돌파 흐름의 끝에서 이제 FOMC가 있을 것입니다. 그죠?
FOMC가 있을 것이고, 자, 18일 03시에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미 연준에서 이제 금리 인하를 할 것인지 아니면은 뭐 동결을 할 것인지, 사실 뭐 인상에 대한 가능성은 거의 희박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금리가 인하될 가능성이 90% 이상이다라고 제가 8월 달부터 말씀을 드렸었죠. 92%쯤 나온다. 지금 모든 전문가들의 입을 모아서 굉장히 높은 확률로 금리가 인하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그리고 특히나 PPI에서도 이제 조금 지표가 좋게 나오게 되면서 이 PPI가 뭐라 그랬습니까? 금리가 인하가 될지 말지에 대한 가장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PPI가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금리가 인하될 가능성이 한층 더 높아졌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은 차트에 대한 선반영으로 이뤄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지금 추가적인 돌파 흐름이 나왔을 때 너무 단기적으로 익절하지 않으셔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 지금 40% 올랐다가 고점 대비해가지고 지금 약 7% 빠졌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저점 대비해가지고 현재가까지 약 28%가 오른 건데, 우리가 지금 요런 내용들 모르고 있었다면, 그죠? 모르고 있었다면 요 당시에도 굉장히 지금 하늘색 라인, 요 당시에도 지금 매물대 많이 있죠. 많이 있는데, 많이 있으니까 당연히 지금은 저항 맞고 눌렸다가 체크하면서 다시 한번 뚫어내고, 뚫어내니까 다시 한번 지지받고 올라가고, 요런 내용들이 있는 겁니다. 그죠? 보시면은 이 자리지 않습니까? 이 자리. 요거를 조금 지워보고, 이 자리에 보시면은 정확하죠? 정확하게 맞고 떨어졌다가, 그죠? 맞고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EMA에 대한 테스트하고 또다시 맞고 떨어졌다가, 그리고 여기에서 볼륨 터뜨려 주면서 임펄스 나와주니까 이때부터 어떻게 된다? 전환이 된 거죠. 네, 전환. 어떻게 전환이 됐다? 저항 라인에서 지지 라인으로 이제 전환이 된 거죠. 그러니까 돌파 나오니까 밟고 올라가는 모습. 이 밟는 요 당시에도 뭐였습니까? CPI 그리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CPI가 좋게 나왔지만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위아래로 크게 변동성이 나와줬지만, 어쨌든 바닥에 대한 터치가 있고 나서 그대로 또다시 한번 출발해버리는 이런 차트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익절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왜? 금리가 인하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지금 어쨌든 보시는 것처럼 아시겠지만 테더에 대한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약간 빠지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 그죠? 약간 이렇게 좀 빠지고 있어요. 근데 이 정도 조정이 왜 나와야 하냐면, 많이 올랐잖아요, 솔직히. 예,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모든 alt들이 전부 다 수직 상승을 하고 있고 지금 도지도 보시는 것처럼 <laughs> 예, 지금 며칠 동안 일주일 동안 거의 한 40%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이 나오는 게 맞고, 예, 기존의 도지코인 제가 말씀드렸었던 것도 6월 말에 220원에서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당시에도 뭐 거시경제라든지 아니면은 뭐 시장에 대한 분위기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 요런 내용들 좀 말씀드리면서 220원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금 220원이 어디냐라고 하면은 지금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쌍바닥. 여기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거의 약 3달 동안 이제 조금 홀딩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물량은 여기서 털었습니다. 예, 대부분 물량 여기서 한 70% 정도 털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고요. 나머지 물량 지금 홀딩하고 있는 건데 어쨌든 이 나머지 물량도 저는 추격 매수는 잘 안 하는 편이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도 어쨌든 고점에 대한 돌파 나오고 금리 인하 결정 딱 나오게 되면 그 당시 이제 물량 좀 털어내고 다시 한번 매수에 대한 자리를 잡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내가 보유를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사실 지금 상태에서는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는 거는 조금 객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보유를 하신 분들이 매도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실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어디까지 갈 것인지 말씀드리는 것처럼 지표가 좋게 나오든 안 좋게 나오든 이 기술적인 분석과 매물대를 알고 계셔야 우리가 익절 구간에 대한 설정이 가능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FOMC 발표 직전에 도지코인이 400원에 있을지 420원에 있을지 440원에 있을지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따라서 여러분들 2574-5810 꼭 도지라고 잊지 마시고 문자로 두 글자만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비중관리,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것들 전부 다 받아가 보실 수 있도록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2574-5810 도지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